자, 로그가 정의되려면 요 밑 있죠. 이 a는 절대 1 아니어야 해. 그리고 a는 0보다 커야 돼. 그리고 저 위에 있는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도 0보다 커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요렇게 0보다 커야 되니까 봐, 인수분해 하면 되잖아. 그래서 a 마이너스 3, a 플러스 2 0보다 크다. 그럼 이게 크다면 바깥 범위잖아. 마이너스 2하고 여기 3하고 바깥 범위고, 그런데 a는 1은 아니어야 돼. 여기 1 빼놓고요. 그 다음에 또 a는 0보다 커야 돼요. A는 0, 0은 여기네. 0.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여기와 여기 해당 중에서 제일 세 개가 첫 번째 여기였고 두 번째 여기잖아. 그럼 뭐 공통되는 범위가 여기잖아, 여기가. 그죠? 근데 이렇게 되는 정수, 3보다 큰 정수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 나오는 최소, 제일 작은 애는 4지 뭐. 그래서 A는 4다. 이렇게 되죠.